안녕하세요. 타로행운입니다. 보이지는 않지만 신비로운 파동을 느껴보세요. 눈에 들어오는 나비가 보입니다. 선택해주세요. 오 초 드리겠습니다. 번호를 기억해 주세요. 일 번 카드입니다. 펜타클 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. 열심히 살아온 당신은 오늘은 만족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. 자신을 위해 소비를 하더라도 아까운 생각은 하지 마세요. 그동안의 보상이라 생각하세요. 가족 혹은 연인, 친구들과 즐거운 하루를 보내세요. 주변 사람에게도 긍정의 힘, 행복의 힘을 전해주는 당신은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. 오늘을 즐기세요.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이 번 카드입니다. 컵킹 카드가 나왔습니다. 당신은 도움을 주어야 할 관계라면 진심으로 도와주는 사람입니다. 다정다감하며 배려심이 많지만 상대방을 너무 믿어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당신의 주변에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은 새겨들어야 합니다. 선택의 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차분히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바탕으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. 당신이 선택한 것이 맞는 것입니다. 화이팅! 삼 번 카드입니다. 검 삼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. 당신의 상처는 당신이 풀어가야 합니다. 마음속에 담아두지 마세요. 단순하게 상대방이 던진 말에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당신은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자신감을 가지세요. 상대방에게 항상 웃음의 가면을 쓸 수 없습니다. 아닌 건 아닌 것입니다. 당신의 장점은 크고 넓게 생각하는 긍정의 마음입니다. 긍정의 마음을 이용하여 세상에 나오세요. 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 사 번 카드입니다. 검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. 현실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. 운명은 만들 수 있습니다. 마음의 벽을 박차고 어서 나오세요. 자신을 사랑하는 당신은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주세요. 아픔 뒤에는 행복이 늘 따라다닙니다. 긍정적인 생각으로 두려움을 극복하세요. 자신을 믿으세요. 힘을 내세요. 화이팅!